그렇게 서 있지 말고 빨리 디저트나 먹으러 가자.
원래 디저트 먹는 배는 따로 있는 거죠.
에이, 디저트 배는 따로 있는 거 몰라?
그쵸?
아, 저녁은 내가 냈으니까 디저트는 네가 사는 거지?
아니 근데 지은 미친 상여잔데? 보통은 반대 아니에요?
저 카페에서 파는 초코빙수가 요즘 그렇게 인기래.
남자가 밥 사고 여자분들이 뭐 커피 같은 거 사지 않나? 아니면 이게 알파메일의 삶인가? 여자가 고기 구워주고 밥값 내고 초코빙수 먹고 싶다.
응, 매일 먹어도 안 질리던데?
저도 초콜릿 좋아합니다.
음, 지금까지는 웬만해선 다 맛있었어.
여기서 민트 초코가? 과연? 맛잘알일 것인가? 마달못일 것인가?
민, 뭐? 아, 이거 안 좋은 기억이 떠올랐어.
이거는 맛잘알 같죠, 맛잘알? 안 좋은 기억?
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그건 초콜릿이 아니었어. 어, 치약?
지은이가 편차치가 높다. 배우신 분이네, 배우신 분. 아주 그냥 맛잘알이에요.
으, 내가 초코라는 말에 속아서 먹었다가 얼마나 후회했는 줄 알아? 시원한 초콜릿이라니 그건 초코에 대한 모독이라고.